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한번 스마트무빙 6.0 베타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고요. 달리기는 됩니다. 달리기는 제가 애드온을 다운받았습니다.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엎드리기는 이 키를 아래로 벽 통과예요. 이건 아래 안전하게 아래 벽 통과. 왜 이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와, 좋네요. 달리기 안 나왔어요. 네, 그리고 점프를 자, 이렇게. 아, 잠깐, 이건 내가 따로 스크린 좀 봐요. 애드온 받았고요.
생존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해?
자, 이렇게 물구나무서기. 그리고 이렇게. 그리고 벽타기. 아, 안돼. 두 칸만 되나? 제발. 아, 좀 물구나무서기. 아, 아, 쩔죠? 아주. 아, 벽타기가 안 돼. 왜 이러나? 달리기. 근데 그리지 말한 거예요. 아주. 그리고 이건 애드온입니다. 달리기 두 번 점프하면 이건 달리기예요. 여기서 보여주는 건 애드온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숙이기. 숙이기는 말이죠. 보여드릴게요. 안 떨어집니다. 충전할 때 아주 유용하겠죠. 다른 사람 기지가 있대. 야호!